스타크리에이터 구독자 삼백 수정 쿠폰 이벤트, 본 영상의 댓글에 영상과 관련된 댓글을 달아주세요. 추첨을 통해 구독자분들께 삼백 수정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. 자, 이메일을 작성하시면 댓글이 삭제될 수 있으니 조심해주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돌입니다. MARVEL퓨처파이트 공식 카페에 이벤트 공지글이 하나 추가로 올라왔습니다. 자, 육 주년 추가 이벤트 공지인데요. 엄청난 공짜 보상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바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육 주년 기념 출석 이벤트입니다. 자, 당장 삼십 일 영영 시부터 티어 쓰리 선택권을 받을 수 있는 일 일차 출석 이벤트. 거기다 이 일차는 클리어 티켓 육십 개, 삼 일차는 부스트 포인트 육십 개, 사 일차는 혼놀은 백 개, 오 일차는 상급 유니폼 경험치 칩 열 개, 육 일차는 반물질 이백 개입니다. 자, 그리고 칠 일차는 무려 샤론 로저스의 특수 아이콘입니다. 자, 수집가분들은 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은근히 많거든요. 자, 그리고 지난번에도 언급을 했었던 육 주년 기념 특별 코믹스 카드 지급입니다. 자, 카드의 이름은 에이전트 오브 아틀라스로 크레센트가 그려져 있는 기념 카드입니다. 자, 다음은 이벤트 하면 빠질 수 없는 유니폼 전체 할인 이벤트입니다. 자, 하지만 퍼센트가 기존의 퍼센트와는 조금 다르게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. 자, 기존의 할인보다 훨씬 싼 가격에 살 수 있으니까 만약 못 사신 유니폼이 있다면 지금 딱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육 주년 기념 스페셜 이벤트 퀘스트입니다. 진행 방식은 잠깐 화면에 띄워놓도록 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멈춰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반복 퀘스트의 내용입니다. 차원 임무 십 회 클리어, 파견 임무 오 회 클리어, 얼라이언스 배틀 일 회 참가입니다. 사실 파견 임무를 제외하면 두 가지 다 숙제하면서 클리어할 수 있기 때문에 내용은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다음은 일 회 클리어 퀘스트입니다. 협력 포인트 일 회 보내기, 우루 또는 오축 장착, 오벨리스크 또는 씨티피 장착, 어, 분노한 헐크의 힘 획득, 매의 눈 획득, 옵드 획득, 그 다음에 월드보스 삼 회, 육 회, 구 회 클리어, 그 레전더리 배틀 팔 회 클리어, 협동 플레이 달성도 보상 스물다섯 번, 사십 번, 어, 이야기 조각 일 회 합성, 그리고 육 주년 기념 이벤트 퀘스트를 사십오 회 완료하면 무려 고신권을 지급을 해줍니다. 자, 이 정도 보상을 미션만 깨도 공짜로 지급을 해줍니다. 진짜 이 정도면 혜자 아니냐 진짜로? 자, 그리고 반복 퀘스트를 깨면 나오는 토큰을 모으게 되면 우리가 자주 하던 고승권 토큰샵 있죠? 자, 그거를 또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단 이 상점은 그때보다 조금 더 다양합니다. 재련코어랑 세공큐브, 그리고 만달레이, 각성의 크리스탈, 노말 진급권이 종류별로 상품에 포함이 되어 있으며 본인이 이제 구체적으로 필요한 걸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특수장비, 코믹스 카드, 우루, 타입 강화, ISO 차원상자 할인 이벤트도 같이 진행을 하고요. 이벤트 기간 동안 깡수정을 구매하시면 오십 퍼센트가 추가로 지급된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또 육 주년 기념 토큰샵 토큰도 선물로 지급을 해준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만수정을 사용하면 고진권을 주는 수정 보너스 미션부터 카드 해체 비용 오십 퍼센트 할인, 세트 효과 변경 오십 퍼센트 할인, 그리고 지난번 커뮤니티로 안내드렸던 육 주년 기념 쿠폰까지 엄청나게 다양한 보상과 이벤트를 진행을 하니까요. 꼭 모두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어, 진짜 이 정도면 진짜 혜자지. 자, 오늘은 엄청난 추가 보상이 따라오는 MARVEL퓨처파이트의 육 주년 이벤트 추가 공지를 한번 읽어봤습니다. 어, 진짜 보상 한번 오지게 주네요. 정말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토리였습니다.